제가 요번에는 고추를 요게 이제 삼백 원짜리, 삼백 원짜리, 삼백 원짜리 요거 하고 오백 원짜리, 오백 원짜리를 또 열 개 사봤거든요. 요거는 땡초고, 그리고 요거 삼백 원짜리 하고 오백 원짜리 하고 수확량하고 키우는데 그 뭐 오백 원짜리가 병해충도 강하고 한다 해도 약은 쳐야 된다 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전에 병해충 없는 거 한번 키워봤거든요. 그래도 뭐 벌레는 나오긴 나오더라고. 그래갖고 이게 좀 차이가 있는가 싶어갖고 제가 삼백 원짜리 하고 삼백 원짜리 하고 오백 원짜리 어떤 차이가 있는가 이제 구분해갖고 심어 놔둘 겁니다. 이걸 또 제가 알아야 어, 얼마큼 차이 나는가 알아야 이제 나중에 모종 살 때도 참고가 되니까 그렇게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오백 원짜리 모종 오백 원짜리 고추거든요. 확실히 많이 커요. 굉장히 큽니다. 이렇거든요. 삼백 원짜리로 가볼게요. 이 삼백 원짜리가 심을 때 모종이 더 컸었거든요. 더 컸었는데 좀 큰 것도 있지만은 크기가 약간 작습니다. 크기가 약간 작아. 병충해는 뭐 똑같이 약 쳐야 된다더라고. 근데 이 크기가 요 정도로 아까 거하고 틀려. 따는 거 구, 구분해 볼게요. 지금 삼백 원짜리하고 오백 원짜리 막 땄거든요. 여기 이제 요런 게 이제 오백 원짜리, 오백 원짜리에서 나온 크기입니다. 이게 좀 크긴 큽니다. 이렇게. 이제 요, 요런 게 이제 삼백 원짜리에서 나온 거. 어, 여기, 여기, 여기. 삼백 원짜리에서 나온 거. 요건, 이런 건 오백 원짜리. 그러니까 오백 원짜리가 조금 가치는 하는 것 같, 같습니다. 어, 돈 많은 가치, 가치는 하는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큰 거 싫어하니까 이래 너무 큰 거 좀 싫어하거든. 요 정도 크기 좋아하거든. 그러니까 좀 수확 많이 내고 하려면 오백 원짜리 이래 하면 가치는 있습니다. 크기가 요렇게 나오고 수확량도 조금 더, 더 되겠죠. 이래 하면 숫자도 약간 약간 더 달린 것 같아 느낌이. 이런 건 삼백 원짜리고 약간 꼬부라지기도 하고, 오백 원짜리는 이런 게, 이런 게 좋긴 좋습니다. 요게 이제 오백 원짜리입니다.
수확량을 기, 저, 뭐 농사지 갖고 돈 할 사람은 오백 원짜리 하면은, 근데 많이 하, 많이 사면은 또 이게 또 부담이더라고. 모종도 모종값도 무시 못해. 내가 사보니까. 그래갖고 내도 오백 원짜리 좀 사고 삼백 원짜리 좀 사봤거든요. 얼마나 차이 나는가 싶어갖고. 그 오백 원짜리로만 다 살라니까 모종값이 부담스럽더라고. 그러니까 차이는 좀 납니다. 이렇게 이렇게. 이거 오백 원짜리, 삼백 원짜리 종이, 음, 삼백 원. 차이는 나네. 집 값어치는 하는 것 같습니다.